t h 다 n 음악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독생자에게 그분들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게 하신 날에 자녀들을 축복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리하여 우리의 필멸의 여정은 신성한 임무와 축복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발전하여 그분처럼 될수 있도록 생육하고 번성하여 다스리라는 임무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오후 제가 우리의 신성한 성품의 세 가지 근본적인 특성에 관한 몇 가지 의견을 전하는 동안 여러분의 신앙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자신의 신성한 성품을 개발해서 좀더 성공적으로 우리의 여정을 헤쳐 나가며 우리의 거룩한 운명을 성취하라는 성스러운 책임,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 임무를 더 충분히 깨닫고 완수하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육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생육하는 일에서 때로 간과되는 부분 중요한 부분은 지상에 하나님의 왕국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구주께서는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수 없음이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다른 이들이 구주께 나오도록 도움으로써 그분의 이름을 우리 스스로 받들고자 하며 끝까지 그를 섬기려 할때 우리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 시대에 살아 있는 선지자들과 사도들 사도들은 끊임없이 목소리를 높이며 우리 각자에게 능력과 기회에 따라 구원 사업에 온전히 참여할 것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열매를 맺으라는 요청에 응답하는 출발점은 온유하며 마음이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 우리는 성령의 이끄심을 따르며 우리가 맺은 모든 성약을 지킴으로써 그리스도께 더 온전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의 은사를 구하고 받을 수 있으며 자신의 가족과 조상, 회원 및 비회원, 이웃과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록 도 권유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의 영을 지니고 일할 때 그것은 의무가 아니라 즐거움이 됩니다. 어려움은 신앙을 쌓을 기회가 됩니다. 우리는 참으로 죽을 때까지 어느 때에나 무슨 일에나 우리가 있게 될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증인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구원 사업에 온전히 참여할 수 있으며 또 그래야 합니다. 구주께서는 약속이 담긴 다음과 같은 책임을 우리에게 부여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둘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번성하라고 명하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입니다. 우리는 불멸과 영생을 가져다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업을 완수하기 위한 목적으로 육신을 받았습니다. 육신은 우리가 하나님처럼 될수 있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육신은 하나님 아버지의 순종하는 영의 자녀들이 지상 생활의 삶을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녀를 출산하는 것은 하나님의 다른 영의 자녀들에게 지상의 삶을 누릴 기회를 주는 일입니다. 필멸 상태로 태어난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면 발전하여 승양할 기회가 있습니다. 한 남성과 한 여성 간의 결혼은 번성하라는 명을 완수하도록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제도입니다. 동성간의 관계로는 번성은 불가능합니다. 성전에서 영광스러운 임봉 성약에 따라 합법적으로 맺어진 결혼은 부모와 자녀에게 최고의 사랑을 경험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준비할 기회를 줍니다. 또한 성전에서 하나님과 맺은 성약에 따라 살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본인이 뜻한 것이 아님에도 성약에 따른 결혼과 자녀의 축복이나 그러한 축복들의 충만함을 누리고 있지 못하는 또는 그럴 수 없는 모든 충실한 자녀들이 주님이 정한 때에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기회를 마련하셨습니다. 살아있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은 모든 사람에게 지혜와 신앙으로 나아가 영원한 결혼 성약에 참여할 기회를 잡으라고 권고했습니다. 우리는 세속적인 것들을 추구하거나 어느 누구도 도달할 수 없는 수준을 갖춘 적합한 동반자를 기대하며 성스러운 결혼의 날을 미뤄서는 안 됩니다. 영원한 결혼 성약으로 임봉된 모든 사람과 자신의 성약을 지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산 이들은 대적이 결코 그들의 영원한 동반자 관계의 기초를 약화시킬 힘을 지니지 못하리라는 약속을 받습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땅을 정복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린다 하면 하나님 자녀들의 목적에 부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러한 것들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정복한다는 것에는자신의 육체를 절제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무리, 무기력한 희생자가 되거기 그것을 하나님의뜻에나게사용하는 행위는 그에해당기지 않습니다 땅의 것들을 정복하는 역량을 개발하는 것은 우리의 인간적인 약점과 그리스도와 그분의 속죄를 통해 우리가 받은 능력을 깨닫는 겸손에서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되, 만일 너희가 나를 믿는 신앙을 가지면 내게 합당한 것은 무엇이든지 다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능력은 우리가 주님의 계명에 순종하여 행동하도록 때, 선택할때 받을 수 있습니다. 영의 은사를 구하고 재능을 개발함으로써 우리는 역량을 키웁니다. 저는 아프리카의 여느 가족들처럼 초라한 환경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보살핌으로 훌륭한 교육을 추구하고 받았기에 그런 환경을 극복할 역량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 성장의 필수 요소는 제가 어떤 존재가 될 것인지에 대한 비전을 세운 것이었습니다. 후에 젊은 부부 시절에 아내와 저는 회복된 복음을 찾았으며 영적인 인도로 저희 삶은 계속해서 큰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모든 가족처럼 저희에게도 시련과 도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 도움을 간구했을 때 평화와 평안을 주는 응답을 찾았고 그런 어려운 상황에 주눅 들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인류 사회는 부덕덕과 왜설물, 무력분쟁, 오염, 약물, 남용, 빈곤과 같은 문제에 부딪히고 있는데, 이러한 창궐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뜻에서 돌아서서 악마와 육체의 뜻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의 의를 세우기 위하여 주를 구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의 길로 또 자기 자신의 신의 형상을 따라 걷느니, 그 형상은 세상의 모습이요. 그 실체는 우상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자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삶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견디기 위해 도움을 받으라고 권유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내가 세상을 만들었고 사람이 유으로 있기 전에 그들을 지었느니라. 만일 내가 내게로 돌이켜 내 음성을 믿, 듣고 믿으며 내 모든 범법을 회개하고 나의 독생자의 이름으로 참으로 물로 침례를 받으면 너는 성신의 은사를 받게 되리니 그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게 주어지지리라. 자신의 신성한 참재력을 이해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해 얻게 되는 힘의 전적으로 의지하는 충실한 후기 성도들은 자신이 타고난 연약함 속에서도 강화되며 모든 것을 할수 있게 됩니다. 그들은 많은 사람을 대적의 속박에 묶이게 한 악의 유혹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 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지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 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그분처럼 될수 있도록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정복하라 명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실제로 그분과 같이 될수 있게 성장하도록 도움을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자신의 신성한 성품의 비전으로 인도받고 모든 신성한 특권을 얻으며 신성한 운명을 달성하는 그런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사랑한 아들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살아계심을 간증하며 그분의 영광스러운 행복의 계획과 그분께서 오늘날 살아있는 선지자 토마스 S 몬슨 회장님에게 열쇠를 부여하셨다는 것을 간증하, 간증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충만한 축복을 누릴 능력을 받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아멘.